아니, 엊그제 비 왔잖아. 음. 비 오고 나니까 날씨가 갑자기 확 추워졌는데?
그러니까 오늘도 비 온댔는데.
근데 갑자기 무슨 날씨가 확 추워져가지고 무슨 가을이고 뭐가 없는 것 같아. 엊그저께만 해도 반팔 입고 다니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추워져가지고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신세계 강남에 나와 있는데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펜필드 촬영을 좀 해주시면 안 되냐라고 요청을 해서 본사랑 협의를 해가지고 오늘 펜필드 촬영을 나왔습니다.
저희 오늘 본사 팀에서 다 나왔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대하고 있어요.
아니,
예, 저희랑 너무 잘 어울리시고 예, 영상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아, 나 저 이렇게 지금 다 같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환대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 해가지고.
아, 아니에요. 너무 너무 중요한 촬영이라서.
아유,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좋네요. 예전에는 분명 이러지 않았거든? 되게 이지 캐주얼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미국에서 이제 라이센스를 따서 진행을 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원래 이제 아빠는 미국 사람이었던 거야. 근데 그게 약간 이제 한국화 되면서 한국에서 많이 보였던 이지 캐주얼 같은 느낌으로 좀 상품을 진행을 했었던 브랜드예요. 어, 나는 이 브랜드가 좀 이를 갈았다고 생각을 한 게 한 이 년 전인가? 아메리칸 캐주얼 쪽을 제대로 좀 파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원래 돌아가야 될 그 방향으로 브랜드가 이렇게 턴을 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지금 딱 간절기에 입기 좋은 착장들을 이렇게 착용을 해봤는데, 기본 맨투맨에 카고 팬츠, 그리고 그 위에 버팔로 체크로 돼 있는 체크 셔츠 아우터까지 착용을 해봤어요. 비 오니까 엄청 추워졌잖아. 이럴 때 이런 울로 돼 있는 셔츠 아우터들 이런 거 간절기에 입기 딱 좋거든요. 미국 형들이 이런 좀 채도 높음, 쨍한 이런 컬러들 코디 굉장히 잘한단 말이야. 전체적으로 겨울에는 채도가 좀 낮아요. 웜 톤 계열이나 좀 어두운 계열의 컬러들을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런 좀 쨍한 컬러들을 하나씩 이렇게 스타일링 하면은 one point 되고 스타일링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밀리터리 베이스로 복각을 하는 브랜드들은 이 캐릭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피너츠에서 나오는 스누피라는 캐릭터인데 얘가 상상력이 되게 풍부한 캐릭터야. 그래서 뭐 요리사도 됐다가 뭐 과학자도 됐다가 뭐 조종사도 됐다가 뭐 그런 스토리가 굉장히 있는 애인데, 베트남전에 참전을 했던 미국의 청년들이 고향에 대한 향수가 좀 있을 거 아니야. 뭐 라이터라든지 군복이라든지 그런 데다가 이 스누피 캐릭터들을 낙서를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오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시그니처로 자리를 잡아서 밀리터리를 지향하는 브랜드들에서는 무조건 써야 되는 캐릭터처럼 이렇게 자리매김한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맨투맨 자체는 garment washing을 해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블리치 효과를 준 게 포인트입니다. 같이 착용한 카고 팬츠인데 소재는 데님으로 돼 있고 포켓이 굉장히 크게 달려 있고 주머니가 뒤쪽까지 넘어와 가지고 위에서도 넣을 수 있고 밑에서도 포켓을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허리 부분에 폴리 테이프로 지금 내장형 벨트가 달려 있고 뒤쪽에는 밴딩이 처리가 돼 가지고 쉽게 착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와이드 카고 팬츠입니다. 아까 셔츠형 아우터랑 소재는 같고 이런 애들도 포인트가 좋을 것 같아요. 나 이거 궁금해가지고 퀼팅 재킷인데 이 아이템을 생각하면은 바버를 되게 많이 떠오르실 건데 그 당시에는 화학 섬유가 별로 없던 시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방수를 하려고 표면에다가 왁스칠을 해가지고 물이 튕겨져 나가게 코팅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시그니처가 돼서 지금도 그런 식으로 아이템을 뽑죠. 어, 원형은 조금 비슷해 보이는 그런 퀼팅 재킷인데 겉에 소재를 코팅이 되어 있는 나일론 소재를 썼어요. 아이디어를 받아가지고 새롭게 재해석을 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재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바뀌어가지고 왁스를 바르지 않아가지고 끈적거리는 게 없다라는 게 포인트인데 얘도 이제 방수가 된다라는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컬러가 이렇게 블랙이랑 브라운이 있는데 멀리서 보면은 레더 재킷 같지 않아? 느낌이? 그러니까 끈적거리는 거 싫으면은 요런 거 추천한다고. 아니 그리고 요즘에 그 반려견 시장들이 이 시장성이 장난이 아니라 그래요. 이게 소재 같이 묶어가지고 우리 또 반려견들을 위한 이런 우비 같이 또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니? 얘 어떡하니? <laughs> 목이, 목이 자꾸 떨어져 이 친구가. 그러니까 우리 집 뽀삐가 있으면은 이렇게 같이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피너츠 콜라보 가디건을 착용을 했는데 지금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고 국내 사이즈 기준으로 봤을 때 백 사이즈가 한 미디움에 해당을 하고 백오 정도 좀 넘어가시는 사이즈는 이제 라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시즌에 막 hot 키워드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말했던 뭐 무슨 코어 무슨 코어 그런 거 있잖아. 그거 중에 하나가 grandpa core라는 게 하나 있었어. 이 U-neck 가디건이 할머니 가디건이라고 많이 불러요. 귀여운 스누피가 들어가 있으니까 저같이 이렇게 털쟁이도 입으니까 되게 귀여운 느낌이잖아요. 근데 옷만 귀여운 거는 참고를 하시고 이게 털 없는 미소년 같은 친구들이 이거 입었다고 생각해봐. 되게 귀여울 거야 막. 코이찬도 있네.
헤비하고 두껍고 막 파워풀하고 그런 터프한 그런 가디건 찾으신다고 하면은 코이찬이라는 가디건인데, 그 네이티브 아메리칸 친구들이 많이 입던 그 스타일에서 이제 차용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승이 되고 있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굉장히 로우 게이지의 원사를 두껍게 해가지고 짜놓는 스웨터 중에 하나인데 겨울용 아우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캠핑 땅 끝나고 애들이 그 스산한 아침에 드립커피 같은 거, 이제 딱 그런 느낌이야. 음, 이거 면으로 돼 있는 셋업들 같은데 여기도 되게 이쁘다. 얘네 면 셋업 한번 입어볼게. 야, 면 셋업을 입었는데 아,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미국 브랜드들은 이런 걸 굉장히 잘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셋업 했을 때는 뭐 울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수트만 생각을 할 텐데, 이런 면으로 되어 있는 셋업들도 굉장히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보니까 지금 얘가 소재가 헤링본으로 되어 있는 소재예요. 면 헤링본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garment washing이 돼 가지고 약간 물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의 컬러야. 이게 어떻게 보면 클래식한 착장에 많이 쓴단 말이에요. 면으로 만든 팬츠, 베스트, 재킷까지 쓰리 피스로 착용을 하니까 전체적으로 워싱되어 있는 색감이나 빈티지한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울로 되어 있는 모자를 다른 텍스처로 매칭을 해봤는데 에프더블유의 이런 코디 스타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펜필드에서 지금 시그니처로 활용을 하고 있는 락울 베스트입니다. 덕다운 팔공이공을 썼고 리얼 가죽으로 패치가 돼 있고 그 네크라인에도 리얼 양털로 지금 패치가 돼가지고 쌀쌀할 때 이런 베스트 하나 있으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믹스 매치가 돼서 캐주얼하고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 브랜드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생겨난 브랜드인데 얘도 미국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로키 마운틴도 미국 브랜드고 사람들이 그 브랜드에서만 나오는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다 나오던 디자인들이에요. 그 베스트 하나 살 가격이면은 세 벌을 살 수 있으니까 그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락울 점퍼입니다. 팔만 달렸더니 느낌이 또 달라. 아, 너무 이쁩니다. 겨울에 칙칙한 색만 입으시지 마시고 튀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요런 컬러도 추천드리거든요. 겨울에 전체적으로 좀 옷들이 좀 많이 어둡다 보니까 이런 채도 높은 컬러들이 하나씩 있으면은 사람이 되게 밝아 보여요. 이렇게 어두운 컬러를 착장을 하고 그 위에다가 포인트로 한 컬러만 이렇게 얹어도 스타일리시하게 착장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요즘에 직장인분들 전투복 많이 찾으시잖아요. 울로 돼 있는 코트들은 특징이 약간 클래식하고 멋있는 느낌이 있는데, 이런 화학섬유로 만든 덕다운 코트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가볍고 좀 더 캐주얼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옛날엔 체스터필드 코트를 굉장히 많이 찾았는데 이런 맥코트 형태들이 사람들한테 좀 많이 트렌드로 다가왔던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디자인이 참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맥코트 형태에다가 fishtail 파카 디테일들이 이런 식으로 믹스가 되어 있습니다. 클래식한 느낌도 나면서 캐주얼한 느낌이 나요. 안에 지금 얘가 이제 탈부착은 아닌데 내장으로 후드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런 것들이 컬러 배색이 돼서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에 애환이 좀 많잖아. 옷 가격이 사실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이렇게 한 벌을 샀는데 두 벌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아이템들은 개인적으로 내년 시즌 그리고 내후년까지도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 뒤집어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까 이게 탈부착이 안 됐던 게 그냥 뒤집으면은 완전 캐주얼한 느낌의 후디 스타일 파카가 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덧대 가지고 지퍼를 쓰지 않고 주머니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포인트고, 안에 또 춥지 말라고 트리코트 기모지를 대가지고 이게 또 손이 요런 게 없으면은 되게 차갑거든. 근데 요런 것들 덕분에 장갑 없어도 약간 따뜻하게 주머니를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라인이라고 지금 트레일웨어라는 라인이 있는데, 울로 돼 있는 이제 락울 베스트랑 이쪽에 보시면은 울로 돼 있는 셋업들도 있어요. 그냥 셋업도 있고 네이비 컬러 금장 블레이저 재킷도 있고, 이거 셋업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야, 컬러가 죽입니다. 울로 돼 있는 헤링본 셋업인데, 야, 요즘에 이런 정통 아메리칸 스타일의 울로 돼 있는 셋업들이 보기 힘들었었는데 어, 이거 핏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재킷들이 보시면은 스포츠 재킷에서 원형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아웃 pocketing 형태로 완전 클래식하기보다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의 그런 셋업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볍게 착용하시기 좋고, 안에 지금 베스트까지 같이 나와 있고 팬츠까지 해서 이렇게 쓰리 피스로 구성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제가 키가 백칠십칠인데 기장 수선을 안 했거든요. 그냥 지금 매장에 나와 있는 제품을 착용을 했는데 기장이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 키 생각하시고 기준 잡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이렇게 초대로 와서 옷을 다 입어보니까 옷들이 이쁜 게 너무 많고, 그리고 가격대가 진짜 합리적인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아메리칸 캐주얼 궁금하시면은 펜필드 매장 오셔가지고 경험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가 모자가 맛집이야. 이쁜 모자가 너무 많거든요. 모자 좋아하는 사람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아, 너무 좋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꼭 벗고 가야지.
아, 맞다. <laughs> 그냥 입고 가면 안 되나? <laughs> 안녕. 펜필드 영상은 잘 보셨나요? 브랜드 측에서 감사하게도 이번에 지금 보고 계시는 리버시블 다운 파카를 두 벌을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이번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는 분들 두 분 추첨해서 보이시는 제품 리버시블 다운 파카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 명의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